강추위가 이번 주 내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내일도 아침까지는 계속 춥겠는데요. 대전이 영하 육 도까지 내려가고 내륙을 중심으로 체감온도 영하 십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. 그래도 낮부터는 추위가 차츰 힘을 잃겠습니다. 대전의 낮 기온이 오 도까지 오르겠고요. 주말에도 큰 추위 없겠습니다. 위성 영상 살펴보면 현재 전국의 하늘 쾌청한 모습입니다. 내일도 공기질은 무난하겠지만 하늘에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. 아침 기온 세종과 공주가 영하 팔 도에서 출발하고요. 낮 기온은 논산이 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충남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천안이 영하 십일 도, 아산 영하 팔 도에서 출발해 한낮에는 서산이 오 도를 보이겠습니다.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청양이 영하 십 도, 한낮 기온은 부여가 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물결은 서해 중부 먼바다에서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주말과 휴일에도 구름만 다소 지나겠고요. 예년 이맘때 겨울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.
네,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
일곱 시 뉴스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